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뭘 할 거냐? 짜잔! 랜덤 도넛 가게 한번 봐볼게요. 띵! 저는 한, 한 명이니까 여기 하나를 먹을게요. 자, 이거 사인펜으로 하나 책장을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진짜 책장을 했죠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살짝 한번, 아 맞다 맞다 맞다. 여기서 저는 쿠키랑 우유 먹을게요. 이것도 책장을 해야죠. 그래서 이 집이 소문냈대요. 일단 다른 사람이 올 수 있으니 기억해놓고 다시 줄게요. 그리고 한번 먹어볼게요. 제가 주문한 쿠키 쿠키 있고 여기 또 어디 몇 개 들어있는지 모르는 마카롱. 근데 여기 왜 도넛에 써있냐? 사람이 이거 다시 주고 <gasps> 다시 도넛이라고 썼대요. 그 사람 너무 나빴어. <laughs> 그리고 서비스 집이 있는데 할까요? 아니요. 아, 해야겠어요. 몇 개 있지? 짜잔! 아, 아, 맞았다. 한 개라고 불렀었죠. 키 한 개. <laughs> 너무 좋다. 이렇게 비키지 않아. 드릉드릉. 여기 사장님 말도 있고, 우유 있고 수저 있고, 짜잔, 메모지. 그리고 여기 접시까지, 접시까지 주셔요. 이렇게, 여기로 이렇게. 자, 일단 도넛 한 개.
어? 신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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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나모롤 꼽혔고요. 접시에 접시 포장을 뜯고 다시 마감해주고 버리고 이 접시를 마카롱 위에 딱 여기 포크로 찍어볼게요. 듀 네, 다 먹었다. 쿠키, 쿠키. 크기. 덮스는 필요 없고. 다 먹었다. 선생, 사장님 말. 랜덤 도넛 가게입니다. 손님 다음에 또 오세요. 답장을 쓸게요. 연필로. 됐다, 썼다. 다시 보세요. 그리고 접시 다 썼으니 쿠키 쓰레기 버리고 지금 또 쓰레기. 아, 먼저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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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여기 아가씨가 있는데? 아! 우유 먹여줄 제가 안 먹고 먹고 비우기. 야! 일어났다! 이 안 돼. 여기 코 그리고 여기 놓고 얘 오늘은 굶은데요. 오늘 일단 얘 굶어볼게요. 아, 일단 얘 목이 씨를 싸고 있네요. 어. 따. 이제 여기 목욕을 할 차례예요. 샤워기로 여기 샤워기 손잡이. 슈. 됐다.
하면 잔대요. 요 마저 먹고 자, 편지가 다시 왔는데 안 읽고 버림. 오늘 도넛이랑 쿠키 엄청 맛있었어요. 다음에도 또 올 거예요. 그러면 아니 재밌었나요? 그러면 구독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. 꾹꾹꾹. 그럼 안녕.